롤린 역주행으로 매일 우리나라 가요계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브레이브걸스는 이제 대한민국의 희망의 아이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들은 아직 정산을 받기 전이라고 하죠. 과연 정산을 받으면 그녀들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일들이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메보좌는 아직 브레이브걸스 1위 파티를 하지 못했다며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1위 축하 파티를 먼저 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압구정 앞에 있는 백화점에 가서 어머니께 명품 가방을 하나 사드리고 싶다는 소원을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런 flex보다는 먼저 학자금 대출을 갚아야 할 것 같다고 말해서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죠. 대출은 물론이고 flex까지 시원하게 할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왕눈좌 역시 부모님 기념일에 여태 챙겨드리고 싶고 효도하고 싶은 적이 많았는데 수입이 없으니 해드릴 수가 없었다. 하지만 올해는 뭔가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다고 전하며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었는데요. 덧붙여 자신을 위해서는 돈을 조금 저축한 후에 여태 응원해준 주변의 지인들에게 한턱 크게 쏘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습니다. 맑고 큰 눈만큼이나 참 마음도 맑은 왕눈좌인 것 같습니다. 꼬북좌 유정 역시 자신의 소중한 친구들에 대한 고마움을 밝혔는데요. 친구들은 팬들과 함께 커피차 조공까지 사비를 보태서 보낸 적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처음으로 자신이 성공한 만큼 친구들에게 한턱 크게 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공백기 동안에 아르바이트와 유튜브 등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해 나갔던 그녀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단발좌 막내 유나의 소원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는데요. 그녀는 자신의 통장에 돈이 있어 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만약 정산이 된다면 그냥 모아놓고 보고 싶다는 솔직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여태 힘겨운 활동을 하며 제대로 된 정산이 없었던 그녀들의 고충을 짐작할 수 있게끔 해주는 말이네요. 긴 공백기 동안 멤버들 모두가 몰래몰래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렵게 가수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하죠. 그렇게 눈물로 보낸 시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뿌걸이 더욱 빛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코로나가 끝난 후에는 각종 대학 축제는 물론이고 전국의 행사까지 휩쓸면서 제대로 돈길만 걸을 톱스타 브레이브걸스가 되기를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기업들의 브레이브걸스에게 보낼 러브콜을 준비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구독 꼭 눌러주셔서 놓치지 마세요.